다케시마는 역사적으로도 국제법상으로도 명백한 우리나라 고유 영토 이문이다 라고 일본의 예토 세이치 영토 문제 담당상이 말했습니다. 예토 담당상은 지난달 이십일일 재개관한 영토 주권 전시관 내 독도 전시물에 관한 한국 정부의 항의에 대해 불만이 있는 나라, 즉 한국은 전시관에 직접 와서 전시물들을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라며 한국 정부의 항의를 조롱했던 작자이죠. 이케다 고세이 일본 시마네현 기초자치단체장은 예토 담당상과의 대화에서 독도에 관해 한국이 독도를 불법으로 점거하고 있어 인근 해역에서 불법 조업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 경비를 강화해달라며 아주 지들끼리 북치고 장구치며 한국을 도발하고 있습니다. 내 집 앞마당에서 내가 키우는 내 상추를 내가 먹는데 옆집 또라이 부자가 와서 그건 역사적으로나 법적으로나 우리 집 상추인데 왜 네가 먹어? 라는 헛소리를 해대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일본이 독도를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십칠 세기부터 일본 어부들이 에도 막부에서 도해 면허를 받아 죽도, 즉 울릉도와 송도, 즉 독도에서 고기잡이를 했다. 이렇게 수백 년 전부터 자신들이 독도에서 조업을 해왔기 때문에 자기네 땅이라고 주장하는 것인데요. 하지만 독도가 정말 자기네 땅이라면 막부의 도해 면허 없이도 자유롭게 오가는 것이 정상입니다. 도해 면허는 바다를 건너 외국에 나가는 것을 허락받는 증명서이기 때문에 오히려 독도와 울릉도가 명백히 한국 땅이라는 것을 밝히는 증거가 되죠. 두 번째, 천구백오 년에 일본 시마네현이 독도는 일본 땅이라고 먼저 고시했다. 독도는 주인이 없는 땅이었고 주인 없는 땅은 먼저 차지한 나라가 소유하는 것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사실 천구백 년에 고종 황제가 대한제국 칙령 제사십일 호에 독도가 우리 땅이라고 먼저 선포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구백오 년 우리나라의 외교권을 빼앗아가며 불법 편입을 시도했던 것이죠. 세 번째, 광복 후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패한 일본이 미국, 영국, 중국 등과 맺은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에서 일본은 강제로 빼앗은 대한민국의 땅을 돌려준다고 되어 있었으나 일본은 이 조약을 근거로 천구백십 년 이후에 빼앗은 땅만 되돌려주면 되고 독도는 그 이전부터 자기네 땅이었기 때문에 되돌려주지 않아도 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정말 개소리죠. 하지만 독도는 삼국시대부터 우리나라가 영토 주권 행사를 하고 있는 곳으로 엄연한 대한민국의 영토입니다. 일본 정부는 독도가 일본 땅이라고 이렇게 끊임없이 주장하며 앞서 나온 시마네현 기초자치단체장이 영토 문제 담당상에게 항의를 하는 등의 자작극을 벌이는 이유는 국제사회에 독도를 분쟁지역으로 인식시켜 국제사법재판소에서 영유권 문제를 가지고 판결을 내리기 위함입니다. 이에 대해 대한민국 정부는 단호하게 경고하고 영토 주권 행사를 함으로써 일본의 억지 주장에 현명하게 대응하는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요즘 일본은 자국 내 정치도 엉망이고 국제사회에서도 찬밥 신세이다 보니 만만한 한국한테 또 시비를 걸고 있는 것 같은데 언제쯤 정신을 차리려나요?